예, 지난 제19대 때에 의정활동을 하고 4년 동안 공백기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동구 주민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다시 의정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주신 한 표 한 표의 가치를 가슴 속에 깊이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제 전문가, 재정 전문가로서 대구 경제, 동구 경제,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의 뜻을 잘 받들어서 의정활동을 열심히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낮은 자세로, 더욱 겸허한 자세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우리 동구 주민과 대구 시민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 동구 주민께서 준엄한 명령을 내려주신 경제만은 꼭 살려라. 또 지역 발전을 꼭 이루겠다는 저희 공약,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만은 꼭 후손에게 물려줘야 되겠다는 저희 굳은 다짐, 다시 한번 가슴에 꼭 새겨서 응원해 주신 만큼 기대에 저버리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번에 대구 서구에 삼선 국회의원으로 선택해 주신 우리 서구 주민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함께 선전해 주신 여러 후보님들께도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저를 다시 선택해 주신 것은 보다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지역 발전에 임해달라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앞으로 코로나와 같은 국난 상황 그리고 예상되는 여러 경제 위기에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우리 동료 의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중랑구 유권자들께서 다시 한번 제가 국회의원으로 일할 수 있도록 선택해 주신 데 대해서 우선 깊이 감사드립니다. 국민들은 살기 어렵다고 곳곳에서 호소하는데 문재인식 사회주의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국민들의 모습을 아랑곳하지 않는 이 정부 경제정책을 바꿔야 된다고 주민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또 범죄자 집합소 같은 청와대 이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돌려막기 하는 인사정책, 이거 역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21대 국회에서는 제가 이렇게 되도록 앞장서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대구 시민들께서 보여주신 인내심과 성숙한 시민의식을 문재인 정부가 가로채려 하고 있습니다. 대구 시민이 받아야 될 찬사를 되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낙후된 중랑구 지역 개발, 대구시청 이전 이후 후적지 개발, 미군기지 반환 및 3차 순환선 미개통 구간 개통 등과 같은 오래된 묵은 숙원들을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국회의원으로 저를 다시 뽑아준 데 대해서 잘한 선택이었다는 것을 다음 임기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총선에서 저를 지지해 주신 북구갑 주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정치를 시작한 저는 정치 초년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코로나19 사태로 사무장님을 잃는 사실 아주 가슴 아픈 일도 겪었고, 그 일로 인해서 선거 캠프가 굉장히 드라마틱한 과정을 겪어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길거리에서 만나는 많은 저희 주민들께서 저의 손을 잡고 이렇게 너무 어렵다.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는 도저히 못 살 것 같으니 정치하는 사람들이 좀 잘해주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저에게 하실 때마다 사실 저는 굉장히 가슴 아프고 죄송스럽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시면서 제 손을 잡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문재인 정권을 바꾸지 않은 한 이 우리나라의 경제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으니 정권 교체에 많은 힘을 재보고 싸워서 이겨서 꼭 교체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당부의 말씀이 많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이번에 선거운동을 하면서 저희 정치 캠프들과 지지자들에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가슴 깊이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요. 그것은 사실 이 일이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한 가지이고 나머지 99개의 일을 저희 선거 캠프원들이나 운동원들이나 아니면 지역 주민들께서 저에게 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일을 하는 동안 이번에 느꼈던 이 일을 가슴 깊이 새겨서 함께 주민들과 동행하는 그러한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
예, 뭐 개인적으로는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신 주민 여러분들께 먼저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그동안 민주당에 빼앗겼던 의석을 되찾았다는 데 대해서 크게 또 자부심을 느낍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출구조사에서 우리 미래통합당이 성적이 지금 저조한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무거운 또 책임감을 느낍니다. 문재인 정부의 앞으로의 좌파 폭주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또 저지를 할 것인가, 좀 더 각오를 다지고 미래통합당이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받는 정통 보수 야당으로 한국을 탈퇴하는데 또 역할을 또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경선에서부터 지금 본선에까지 변함없이 과분한 성과 지지를 보내주신 우리 달서갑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이것은 저에게 대구 경제와 성서 경제를 다시 한번 일으켜보라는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그 명령을 정말 열심히 잘 수행해야겠다는 정말 강한 또 책임감도 좀 느끼게 됩니다.
우선은 대구가 지금 정치적으로 상당히 위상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의 정치적 위상이 중앙 정치 무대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제가 이제 삼선 의원으로서 제대로 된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고 또 지역 의원들과 함께 팀플레이를 강화해서 시도민들의 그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다 해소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 김용판을 선택해 주신 우리 달서구민과 대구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마디로 저는 우리 달서구민, 대구 시민의 소망은 정말 이 문재인 폭주 정부를 제대로 심판하고 정말 경제 잘 되도록 해주고 그리고 우파 정권을 제대로 창출해라, 그런 소망이 아닌가 생각하고 그 소망을 잊지 않고 정말 제대로 열심히 일하겠다는 마음을 다집니다.
우선 제가 선거 준비한 지 두 달이 채 되지 않은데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신 우리 수성갑 유권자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끝까지 페어플레이 해주신 김부겸 후보께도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선거 과정에 드러난 민심은 문재인 정권의 폭정을 시정하고 바로잡아달라는 것이 가장 많았습니다. 실패한 안보, 또 폭망한 경제, 무모한 탈원전 정책, 또 조국 전 장관 일가나 울산시장 선거 개입 등 정의와 공정에 반하는 불법들을 제거해달라는 것이었기 때문에 민주당의 일당 독재, 좌파 독재를 막기 위해서 견제와 균형을 유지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며 코로나로 더 어려워진 대구 경제를 회생하는 데 우리 대구 경북 의원들의 힘을 모을 것입니다. 수성구 발전과 관련해서는 45가지 공약을 했습니다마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수성구 부동산 투기 과열 지역 조기 해제, 또 황금범어 만촌동의 일종 주거지역을 2, 3종으로 종상향하는 일, 그다음에 범물동 용지 아파트가 종점인 도시철도 3호선을 보산시지를 거쳐서 신서 혁신도시까지 연장하는 일, 이런 중요한 일들을 착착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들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무겁게 생각합니다. 그 표의 의미는 무능하고 오만한 문정권을 확실히 견제하고 무너져가는 경제를 살려달라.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 경제를 활력 있게 좀 발전시켜달라. 이런 여망으로 받아들입니다. 예, 그 여망을 받아서 문정권의 잘못된 경제정책을 바로잡고 흔들리는 나라를 바로잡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역 달성의 발전을 또 이끌 책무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대구 산업선 철도를 조기에 완공하고 서재 세천역을 신설하겠습니다. 부족한 초, 중, 고등학교를 확충하고 그리고 부족한 남부 지역의 부족한 종합병원 시설도 확충하겠습니다. 그래서 더 살기 좋은 달성, 더 큰 달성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